뒤와 관련된 것은 사실과 다르다는 점을 지적해서 말씀드립니다.
네, 말씀하신 부분은 저희가 CCTV 내용도 화- 기억하고 있습니다. 기억하고 있고 조태열 장관 진술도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네, 더 하실 말씀 없으시죠? 네.
다음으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팔일자 추가 증거 신청서 관련 증거입니다. <clears throat> 순번 육백사십 번은 피고인의 헌법재판소 증언 등 영상을 첨부한다는 수사보고이고, 순번 육백사십일 번은 헌법재판소에서 피고인이 한 증언 영상 파일입니다. 중요 부분을 재생하는 방식으로 조사하겠습니다. 그걸 빼야지.
증인은 당시, 증인은 당, 증인은 당시 집무실이나 대접견실에서 계엄과 관련된 문건, 이를테면 포고령, 그 비상계엄 선포 담화문, 또 비상계엄 선포문, 뭐 그런 것을 본 적이 있습니까?
아, 저는 계엄 선포 당일 대통령실에서 계엄과 관련된 문건을 보거나 받은 기억이 없습니다.
최상목 부총리와 조태열 외교부 장관은 피청구인 측으로부터 A, 최상목 부, 최상목 부총리와 조태열 외교부 장관은 피청구인 측으로부터 에이 포 문건을 받았다고 하였고, 김용현 장관은 이 재판정에서 증언을 하면서 이상 최상목 부총리와 조태열 외교부 장관은 피청구인 측으로부터 에이 포 문건을 받았다고 하였고, 김용현 장관은 이 재판정에서 증언을 하면서 이상민 장관과 행안부 장관 그리고 국정원장 증인에게도 문건을 주었다고 하는데 증인은 그 당시 특별한 문건 받은 사실이 없습니까?
그 영상 재생 과정에서 추가적인 재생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말씀하십시오. 그 부분은 추가 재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특별한 문건을 받은 사실이 없습니다.
이상민 행안부 증인은 당시 이상민 행안부 장관에게 김용현 장관이 이 문건 주는 거 그런 거 본 적 없습니까?
어, 문건 주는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예.
네, 마지막 화면은 소리가 잘 안 들리는데요? 아니면 뭐 그 내용을 말씀.
이상민 행안부 장관에게 김용현 장관이 이 문건 주는 거 그런 거 본 적 없습니까?
어, 문건 주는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예.
네, 저희가 <clears throat> 유에스비에 담았는데 전체 영상이 하나 있고 이렇게 그 중에서 추출한 세 개의 영상을 추가로 제출했습니다.
네. 일단 뭐 그 부분은 변호인 의견에 따라서 뭐 추가 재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언제든지 필요하시면 추가 재생을 말씀하시면 그 부분 추가로 재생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의견 있으신가요? 예.
네, 다음으로 순번 육백사십이 번은 윤석열 정부의 비상계엄 선포를 통한 내란 혐의 진상규명 국정조사 특별위원회에서 피고인이 증언한 영상 파일입니다. 마찬가지로 중요 부분을 재생하는 방식으로 조사하겠습니다.
선서, 본인은 국회가 실시하는 윤석열 정부의 비상계엄 선포를 통한 내란 혐의 국정조사 특별위원회에서 증언을 함에 있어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팔 조의 규정에 의하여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하고 만일 진술이나 서면 답변에 거짓이 있으면 위증의 벌을 받기로 맹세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이일 국무총리 한덕수.
네, 이거 피고인이 선서하는 장면입니다.
그 님께 쪽지를 줄 때 볼 수 있는 상황 아니, 아니에요? 같이 와 있었던 국무위원들이. 그래서 이 국무위원 아닙니까? 들어가자마자 뭐 비밀스럽게 불러서가 아니라 네 명이 앉아있는 자리에서 준 거 맞죠?
그 사실입니다.
자, 다시 한번 한덕수 총리께 묻겠습니다. 보셨습니까? 안 보셨습니까?
어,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때 상황이 지금 외교부 장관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충격적인 상황이어서 전, 전체적인 것들이 기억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못 봤다?
의원님께서도 그러한 상황을 조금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이라면은 못 들었을 수 있다는 변명이 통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다섯 명이 옹기종기 안, 뭐, 모여 앉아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종이 주는 걸 못 봤다. 이거는 정말로 말도 안 되는 거죠, 상식적으로.
제가 한 말씀 드리면은 종이를 건네주신 게 동시에 총리께서 저한테 외교부 장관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질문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동시에 종이를 건네받고 질문을 받았기 때문에 종이 내용을 들어볼 시간도 없이 반대 의견을 그 자리에서 바로 했기 때문에 그 섞여 있는 상황이라서 못 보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더 볼 수 있는 상황이죠. 왜 그러냐면 대통령한테 쪽지 받는 순간에 총리가 질문했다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러니까 제, 제 말을 듣, 아니, 바로, 바로 그 의견 교환이 있었기 때문에 그 종이의 존재는 저밖에 인식 못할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아니요. 그게 상식적으로 그런 것이 아니라 지금 총리가 장관을 보면서 질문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선이 이게 같이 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평시, 평시로 생각하시면은
그래서 못 볼 수가 없는 거죠. 아예 부인하기로 작정을 했으니까 제가 더 이상 묻지는 않겠습니다. 저 박성재 장,
네, 한덕수 증인께 묻겠습니다.
다음 파일 재생하겠습니다.
어, 총리님의 증언이 사실이라는 것을 전제로 몇 가지 좀 확인하고 싶습니다. 어, 조태열 증인이 도착해서 자리에 앉으니 윤석열 피의자가 장관님 비상계엄을 하려고 합니다 라고 말하고 에이포 용지를 건넸다라고 증언했습니다. 기억하시죠?
저한테 그런 적은 없습니다.
아, 아니 그렇게 조, 그 상황에 대해서 기억하시냐고 여쭤본 겁니다.
아, 제가 정확히 기억은 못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우리 국정원장을 뵌 거는
아니요, 그, 네, 그 외교부 장관이 도착하자마자 비상계엄을 하려고 합니다라고 하면서 에이포 용지를 주셨다라고 증언을 하셨거든요.
지금, 아, 저는, 저는 그거는
맞습니까? 그 자리에 옆에 바로 계셔가지고 총리께서 그 외교부 장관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물어봤다고 증언을 했는데 그것도 기억이 나지 않으십니까?
제가 물어본 거는 사실은 나중에 외교부 장관님이 말씀을 해주셔서 알게 된 거고요.
기억이 안 나신다는 말씀이신 거죠?
제가 그거를 물었다면은 대통령께 이 계엄에 대해서 반대한다는 의견을 좀 더 명확하게 외교부 차원에서 해달라.
네, 총리님, 제가 총리님의 의도를 묻- 여쭤보는 것이 아니라 사실관계를 여쭤보는 거여가지고요.
네, 네. 제가 잘 기억을 그 부분을 못하겠습니다.
네, 기억이 안 나신다는 얘기신 거죠.
네, 네.
십 분 뒤에 조태용 국정원장이 그때 도착을 합니다. 그, 그 조태용 증인한테도 국정원장님 비상계엄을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말했는지 여부도 기억이 안 나시겠네요.
네, 제가 그렇게 한 적은 없습니다.
네, 그 증인께서 말씀하시기로는 윤석열이 국무회의 소집 의사가 없어서 증인께서 소집을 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셨다라고 주장을 하셨어요. 그러면 도대체 무슨 기준으로 여덟 시 멤버를 먼저 불렀을까라는 의문이 여전히 남습니다. 그 총리, 총리의 증언이 사실이라고 하면. 조태열 증인에게 에이포 용지를 줬던 것처럼 각 장관들에게 임무를 하달하려고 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그런 음, 합리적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어요. 증인께서 국무회의를 소집하려고 노력했다라는 말이 사실이라면 그 여덟 시 장관들을 왜 불렀느냐에 대한 의문이 남는다라는 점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
제가 대통령님으로부터 받은 서류는 하나도 없습니다.
네, 제가 그걸 여쭤보는 것은 아닙니다.
네, 네.
이십이 시로 방송시간도 잡아놨었고 계엄 지시서를 에이포 용지로 인쇄까지 해왔던 피의자가 장관들이랑 토론하려고 불렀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
네, 이 정도 재생하겠습니다.
네, 의견 있으십니까?
지금 마지막에 그 피고인이 조태열 장관에게 문서 에이포 용지 문건을 주면서 계엄을 선포하려 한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로 지금 국회의원들이 여러 질의를 했는데, 그 자체가 이미 이 법정에서 조태열 장관의 증인신문을 통해서 밝혀졌듯이 피고인이 조태열 장관이 왔을 때 조태열 장관에게 문서를 주거나 또는 계엄을 선포하려 한다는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는 것은 이 법정에서 분명히 밝혀졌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사실과 다른 것을 전제로 지금 국회의원들이 계속 물었기 때문에 피고인이 그 청문회, 청문회가 아니고 뭐죠? 위원회에서 진술하는 과정에서 일부 사실과 다른 내용들이 현출이 됐고, 또한 지금 저희들 기소된 위증 부분은 이 부분이 아니고 그 앞서 말씀드렸던 문건을 받았는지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뒤와 관련된 것은 사실과 다르다는 점을 지적해서 말씀드립니다.
네, 말씀하신 부분은 저희가 CCTV 내용도 화- 기억하고 있습니다. 기억하고 있고 조태열 장관 진술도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네, 더 하실 말씀 없으시죠? 네.